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줌인센타 센터장입니다. 내 나이 마흔여섯 세.
This island was the reason.
딱 공룡 좋아할 나이죠. 드디어 올 여름 기대작 중 하나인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이 개봉했습니다. 역시나 공룡 나오는 여름 블록버스터 아는 맛이었고요. 그래도 이번엔 꼬꼬마 시절에 봤던 바로 그 쥬라기 공원의 추억을 잘 살려준 고향의 맛을 다시 찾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메뚜기 떼 안 나오잖아. 그럼 됐지 뭐. 지극히 개인적인 센터장의 약스포 감상문 줌인 시작합니다. 줌인 스토어가 오픈했습니다. 원기회복 명품 해신탕에서 얼큰한 찹쌀 순댓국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영화의 초반, 섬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런저런 빌드업이 이어지는데요. 초반에 지루해서 좀 졸았습니다. 애초에 관심이 없기도 했고 내 목적은 오로지 공룡의 공포를 큰 화면과 빵빵한 사운드로 보는 거였거든요. 쥬라기파크 이후 인간과 공룡이 공존하던 세상이 이어지던 중 공룡에 대한 인간의 관심은 점점 시들해지고 산소가 풍부해서 애들이 살기 적합하고 인적이 드문 적도 주변의 섬으로 옮겨간다는 설정이 나오는데요. 사실 이전 시리즈에서 얘들의 디엔에이를 조작해 인간 세상 살기 적합한 상태로 만들어졌다는 내용이 나오지만 기존 설정을 조금씩 바꿔서 스토리를 새롭게 만들어낼 수도 있죠. 새로운 시작이니까요. 암튼 십칠 년 전 이 섬에는 쥬라기 공원 연구실험실 인젠이 있었는데 이곳에서 연구원이 먹던 스니커즈 봉지가 출입문 사이로 빨려 들어가더니 합선이 되고 전체 시설이 재부팅되면서 괴물이 풀려나게 됩니다. 디엔에이 조작으로 만들어낸 디스토르투스 렉스, 일명 디렉스의 탄생 배경을 설명해 주는 건데 마치 데스티네이션처럼 겨우 초코바 봉지 하나 때문이라는 설정은 어이없을 정도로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 암튼 그렇다 치고 바로 그 섬의 주인공들이 들어가야 하는 이유가 나오죠. 거대 제약회사의 대리인이 신약을 개발하기 위해 대형 공룡 세 종류의 디엔에이 샘플을 구해와야 한다며 미 해병 특수작전 부대 출신의 생존 전문가 조라 베넷과 앨런 그랜트 박사의 제자 헨리 루믹스 박사에게 의뢰하게 됩니다.
The theme park owners did experimental work, leaving only the worst ones here.
헐리우드 영화의 클리셰처럼 조라 베넷이 팀을 모으는 과정이 나오는데
We're the best at moving things and people in and out of places they shouldn't be.
말도 겁나 많고 많이 지루했습니다. 나름 공룡 말고도 등장인물의 서사를 담으려는 노력이 보이기도 했는데요. 조라 베넷이 밤에 혼자 울고 있었다든지 조라와 헨리 박사의 썸 탈 것 같은 뉘앙스, 조라의 동료인 덩컨도 나름의 사연이 다 있었죠.
아니, 이걸 왜 이렇게 길게 보여주지? 뭔가 있나 싶었는데 네, 영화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 설정들이었습니다. 그 섬을 가기 위해 정부 순찰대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경로를 잡았는데 그 이유는
No one's dumb enough to go where we're going.
바로 그 경로 바다 근처에서 요트를 타고 있는 가족이 나옵니다. 아빠가 작은 요트에 두 딸, 그리고 큰 딸의 남자친구까지 데리고 왜 적도 근처의 바다를 항해하고 있었을까요? 이제는 더 이상 공원이 아닌 이곳에 억지로라도 가족과 어린 여자아이를 넣어야겠다는 감독의 의지가 보였죠. 귀여운 여자아이와 작은 새끼 공룡 콤비는 무조건 나와야지. 이 가족을 데리고 섬으로 향하던 중 이제부터 영화의 하이라이트가 몰아칩니다. 모사사우루스와 그의 사냥을 돕는 네 마리의 스피노사우루스. 여기서 바다를 지배하는 대형 공룡 모사사우루스 샘플 채취에 성공합니다. 박진감 넘치는 액션에 귀르가즘 오는 효과음까지. 여기서부터 진짜 짜릿한 장면의 연속이었습니다. 모사사우루스 치솟는 장면은 진짜 우리가 극장에서 이 영화를 봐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죠. 스피노사우루스는 여러 마리다 보니 활약이 돋보이진 않았지만 결국 인간 사냥에 두 번이나 성공한 건 스피노사우루스였습니다. 다음 목표는 육지를 지배하는 대형 공룡 티타노사우루스. 사랑을 나누는 두 마리의 티타노사우루스에게서 두 번째 샘플을 채취합니다. 여기서 쥬라기 파크에 빠질 수 없는 장면이 나오죠. 인간이 거대한 생물체를 마주했을 때 터지는 감동 타임.
You can just tear up the rule book on it. Cold-bloodedness, it doesn't apply. They're totally wrong. This is a warm-blooded creature.
They're moving in herds.
생명에 대한 존경심마저 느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십 마리의 티타노사우루스 무리가 나올 땐 나 역시 감동이었습니다. 세 번째 샘플은 하늘을 지배하는 익룡 케찰코아툴루스의 알에서 디엔에이를 채취합니다.
Do we have to get a sample from an egg?
I suppose we could try and get it from the parent, but they're a flying carnivore the size of an F sixteen.
절벽에서 줄타며 벌어지는 케찰코아툴루스와의 혈투 역시 심장이 쫄깃해지는 명장면이었죠. 이들과는 달리 이 섬 어딘가에 있을 마을을 찾아 헤매는 대가노 가족. 버려진 선착장에서 고무보트를 꺼내려다가 잠자는 티라노사우루스를 깨우고 맙니다. 이건 진짜 장담하건대 역대 티라노사우루스 중 최고의 연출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물속에서 보는 티라노의 아가리도 공포감이 진짜. 사실 티라노사우루스의 보트 추격신은 마이클 클라이턴의 쥬라기 공원 소설에 나오는 장면이었는데 스티븐 스필버그가 영화판으로 제작할 때는 제작비와 씨지 기술의 한계로 삭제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소설 속 장면이 삼십 년이 넘어서야 스크린으로 구현될 수 있게 됐네요.
디엔에이 샘플도 다 구했고 이제 구조 헬기를 기다리면 되는데 이대로 그냥 가면 뭔가 <laughs> 서운하죠. 이런저런 공룡들이 등장해 긴장감을 놓을 수 없게 만듭니다. 한 가지 인상적인 건 이전 시리즈에서 빌런으로 활약했던 벨로시랩터가 이번에도 등장하는데 이번엔 별다른 활약 없이 뮤타돈에게 당하고 맙니다.
Please don't say they're raptors. They're raptors.
뮤타돈은 랩터와 익룡의 디엔에이를 합쳐서 만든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제부터 랩터의 역할을 뮤타돈이 이어가겠다는 바통 터치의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뮤타돈은 이번 시리즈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고요. 인간 빌런인 이번 사건의 의뢰인 마틴 크랩스. 디엔에이 샘플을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듯 가방과 손을 수갑으로 연결하는데요. 아, 사망 플래그 세우고 있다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들을 구하러 헬기가 왔는데 디렉스가 연기 속으로 쓱 나타나 헬기를 씹어먹는 장면은 공포 그 자체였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최종 빌런인데 능지가 좀 떨어지지 않나? 이마 튀어나온 것부터 좀 멍청해 보이긴 했는데. 자, 개쩌는 블록버스터 영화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라는 부제답게 새로운 공룡과 설정이 리부트 됐지만 기존 시리즈에 대한 오마주가 고스란히 담겨 있어서 새로움 속에 꼬꼬마 시절에 봤던 쥬라기 공원의 추억도 떠올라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이 영화의 스토리가 오늘 말한 게 전부라는 것입니다.
On the island we headed to. Two survived dead alone.
아쉬운 점이라기보다 이럴 줄 알고 바라지도 않았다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하겠네요.
Partners did experiment.
등장인물의 서사라든지 개연성이라든지 뭐 이런 걸 기대하고 보는 영화가 아닌 건 다들 아시겠죠?
Henry Lewis, this is Zora Bennett, our mission specialist. Sorry, what mission?
영화가 주는 분명한 메시지도 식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This would be another breakthrough that could save countless lives.
돈을 그렇게 밝히던 조라가 결국 돈을 포기한다든지 지구를 지배하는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고 한다든지 생명의 소중함과 인류애를 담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건 알겠는데 와닿지가 않아.
And it comes from the largest dinosaurs on the planet. My God. Fortunately for us, all these species like this in one isolated place. We can bring them up.
하지만 이 영화를 무조건 극장에서 봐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역대급 스릴에 박진감 넘치는 화면, 공룡에 대한 공포를 극대화하는 연출과 사운드 디자인까지. 쥬라기 시리즈 찐 덕후들이 보기엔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저 같은 적당한 공룡 빠들이 그냥 뇌 빼놓고 아무 생각 없이 즐기기엔 부족함이 없는 영화였습니다. 주민 여러분은 이 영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감사한 마음으로 다 읽어보겠습니다. 줌인 스토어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